예, 안녕하세요. 유튜브 영상을 만들어서 유튜브 스튜디오에 영상을 올릴 때 설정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처음 올리시는 분들은 이 기능을 잘 모르시기 때문에 놓치는 부분이 많은데, 오늘은 제가 유튜브 영상을 올릴 때 설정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영상 올리는 방법은요, 유튜브로 오신 다음에 오른쪽 위에 보시면 이 카메라 모양이 있습니다. 만들기를 눌러주시면 동영상 업로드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선택을 하신 다음에 파일 선택을 누르시고 영상을 작업한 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유튜브 스튜디오로 오신 다음에 유튜브 스튜디오의 오른쪽 위에 보시면 만들기가 있고요. 동영상 업로드 여기까지 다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파일을 선택하고 열기를 눌러줍니다. 지금 동영상 처리 중이라고 나오는데요. 영상을 업로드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HD 버전 처리 중, 그 다음에 SD 완료라고 표시가 됩니다. HD 처리 완료됨이라고 나오는데요. 그리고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고 나서 내가 올린 영상을 시청을 했을 때 화질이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유튜브에 영상 올리고 나서 유튜브 자체에서 인코딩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야 원본 화질로 영상을 시청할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다시 보시면 정상적으로 원본 화질로 깨끗하게 보입니다. 다음에 제일 먼저 여기 제목을 적어줍니다. 그리고 제목을 적어주실 때는요, 간단하고 눈에 잘 띄게 이 영상이 어떤 내용인지 정확히 알 수 있는 내용으로 제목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유튜브에서 보시면 제목들이 한 20글자에서 30글자 정도까지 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너무 길게 적으셔서 이 뒤에 것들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제목에서. 그래서 20글자에서 한 30글자 사이로 하시고 그 영상의 내용을 잘 알 수 있는 제목으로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제목에다가 이제 영상에 맞는 제목을 적어주시고요. 설명란에는 영상 밑에 보시면 영상 설명란이 나오는데요. 그 밑에 들어가는 내용입니다. 여기 처음에 나오는 이 세부 정보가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설정해서 이 업로드 기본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설정해 준 내용이 여기에 표시가 됩니다. 설명란에 해시태그를 넣어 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해시태그를 적어 주시면 영상에서 보시면 요 밑부분에 파랗게 해시태그가 보입니다. 여기서 해시태그를 눌러주시면 유튜브로 넘어가서 유튜브에서도 검색이 됩니다. 그 다음에 밑에 내리시면 썸네일 작업하신 거는 여기에다 이제 올려주시면 되는데요.
썸네일 작업한 사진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열기를 눌러줍니다. 그럼 여기 사진이 업로드 됐죠? 나중에 이 사진을 변경하고 싶을 때는 여기 점 3개 있는 옵션을 누르신 다음에 변경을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 썸네일을 업로드하지 않으실 경우에는 이 옆에 보시면 영상 중에 3개의 사진이 있는데요. 사진 중에 하나가 그 썸네일로 사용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재생 목록을 선택을 해줍니다. 이 재생 목록 만드는 방법은 3강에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여기서 이제 재생 목록을 선택을 해줍니다. 다음 완료. 그다음 시청자층에서 아동용이냐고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 아동용 컨텐츠란 무엇인가를 누르신 다음에 내 컨텐츠가 아동용인지 판단하는 방법, 여기 설명이 나와 있으니까 여기에서 이제 확인을 하시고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다음 연령 제한에는 18세 이상으로 제한하겠습니다. 이제 제 영상은 18세 이상으로 제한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선택하는 나오는데요. 여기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옵션 더보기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옵션 더보기를 눌러주시고, 다른 업체나 이런 데서 유료 프로모션이라고 해서 다른 업체에서 광고나 스폰서십, 유료 광고를 받으신 분들은 여기서 체크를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 유료 광고에 대한 내용도 이 자세히 알아보기를 누르신 다음에 확인을 해보세요. 그 다음에 밑에 태그는 우리가 유튜브에서 검색을 할 때 검색하는 단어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유튜브에서 검색을 하면 밑에 이렇게 쭈루룩 표시가 되는데요. 여기 있는 것들이 유튜브에서 검색을 많이 한 거 위주로 나오기 때문에 먼저 컨텐츠에 맞는 검색어를 유튜브에서 치신 다음에 거기 많이 사용했던 태그를 사용을 하시는 게 검색이 잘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태그는 최대한 검색이 잘 되는 단어들을 이용을 해서 적어주시면 됩니다. 태그를 적어주세요. 태그를 적어주실 때는 검색어를 치신 다음에 엔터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태그에 검색어를 이렇게 쭉 적어주시면 됩니다. 언어 및 자막에 자막 업로드가 있는데요. 이제 한국어로 자막을 작업해 놓으신 거를 업로드 해 주시면 됩니다. 자막 작업해 주신 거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열기를 눌러 주시면 됩니다. 자막이 없으신 분들은 이거 선택을 안 하시고 그냥 다음으로 가셔도 됩니다. 라이센스 배포는 표준 라이센스로 선택을 해 주시고요. 카테고리를 누르신 다음에 본인에 맞는 카테고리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동영상의 링크는 여기 파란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다음을 눌러주겠습니다. 구독자 1000명 미만이신 분들은 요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넘어가시면 되고 1000명 이상이신 분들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수익 창출 사용, 그 다음에 다음을 눌러줍니다. 광고 적합성.
동영상의 컨텐츠 제목 설명에 다음 내용이 포함되어 있나요? 나오는데요. 부적절한 언어, 성인용 컨텐츠, 폭력, 충격적인 컨텐츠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 해당 사항 없음을 눌러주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최종 화면 추가가 나오는데요. 최종 화면이라고 하는 거는 이 영상 끝에 보시면 이렇게 영상 끝부분에 마지막 화면에 이 영상을 다른 영상들을 소개하는 난이 나옵니다. 내 영상을 끝까지 본 시청자가 비슷한 영상을 볼 수 있게 링크를 걸어주는 겁니다. 추가를 눌러줍니다. 여기서 이 마지막 화면에 나올 레이아웃을 설정을 해주시는 건데요. 원하시는 스타일을 선택을 해주세요. 저는 제일 위에 걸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 영상을 다른 영상으로 수정을 하실 경우에는 여기 연필 모양을 눌러주시고 직접 영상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추천 화면 나올 부분을 길이로 이렇게 조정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장을 눌러줍니다. 최종 화면 밑에 여기 카드라고 나오는데요. 영상을 보시다 보면 여기 추천이라고 하얗게 자막처럼 생기는데요. 이거를 눌러주시면 제가 설정해 놓은 재생 목록이나 동영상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카드를 눌러주시고요. 여기 카드를 눌러주시면 동영상을 설정할지 재생 목록을 할지 채널, 링크 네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서 원하시는 걸로 선택을 하신 다음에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음, 그 다음 여기서 공개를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 게시를 눌러주면 됩니다. 여기 동영상 링크가 나오는데요. 이 영상을 다른 데 쓰실 경우에는 복사를 눌러주신 다음에 붙여넣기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영상이 이제 올라갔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영상이 올라갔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저작권과 무료 음악, 무료 폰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